가지고 우리가 제안 발표, 정부지원사업, 사업계획서를 하는데 하나를 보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각화가 필요할 것이고 시각화를 이런 형태의 사례 1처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주요 연혁뿐만 아니라 매출 현황까지 같이 보여준다면 우리 기업에 대한 역량을 상대방이 충분히 제대로 빠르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요 연혁과 매출의 현황을 이렇게 한눈에 같이 보여준다면 그 주요 연혁에 따른 매출의 변화를 같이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다가 현황을 놓고 밑에다가 이제 매출의 현황을 같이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정부지원사업, 제안서, 사업계획서에서 빼놓지 않고 등장하는 땡땡 기업의 주 연혁을 소개하는 장표를 화려한 디자인이 아니라 우리가 발표 자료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시각화된 자료로 만드는 부분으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연혁을 작성하는 이유는 보통 제가 이제 이건 실전 사례인데요. 제가 이제 컨설팅 했던 기업에 이제 처음에 초안으로 가져온 주요 연혁인데, 자, 주요 연혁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일을 줬을 때, 어떠한 일을 할 때, 잘할 수 있는지 부분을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 기업의 역량을 봅니다. 그래서 기업의 역량을 잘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주요 연혁이 되겠고요. 이 부분이 이제 실현 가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이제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보여야 하는데 대부분 이 장표를 되게 좀 등한시 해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표 형태로 좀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도 사실 내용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뭐 나쁘다 그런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발표 자료를 발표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을 잘 한눈에 잘 파악할 수 있으면서 우리의 역량을 돋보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시각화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자, 시각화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사례를 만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우선 이 장표가 있습니다. 자, 장표가 있으니까 사례를 한번 만들려면 뒤쪽에다가 한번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복사를 해서 자, 여기 사례 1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이제 연혁이 다 있는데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는 또 시각화, 어떤 도형을 이용해서 주요 키포인트, 자, 우리 기업이 어떻게 성장해 왔고 그 성장이라는 지표는 기업의 어떤 규모적인 부분, 매출적인 부분, 아니면 수익적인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을 이제 잘 표현해 주면 좋아요. 그래서 이 주요 영역은 보시면 이제 시간적의 배열이죠. 그래서 일단 시각화를 하기 위해서 도형을 한번 흐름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제 2020. 자, 여기 0.
저는 이제 표준은 좁게 하면 입력하시고 여기는 좀 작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그 글꼴 부분에서 표준보다는 여기는 좀 좁게 하셔도 좋습니다. 작게 하고 복사해서 여기는 또 본문이니까 좀 크게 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땡땡 기업 설립 주요 포인트들, 자, 이런 형태로 만드시면 되겠죠. 실제 여러분들 사례에서는 이 텍스트가 길 거예요. 길기 때문에 저는 여기 실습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Ctrl D 붙여주시고 Ctrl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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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런 형태로 해서 조금 이상 없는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고, 자, 이제 텍스트를 한번 조정해보겠습니다. 2016년 걸 이렇게 바꿔주시고, 뒤집어 주시고, 이렇게 여기 옆에 텍스트 위주로 바꿔주시면 돼요. 18년도 바꿔주시고, 자, 어떠신가요? 여기다가 조금 테두리를 하나 줘주면 좋겠죠? 테두리를 제가 한번 삽입해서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이 상태에서 요건 가운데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좀 자, 가운데 붙이고 테두리를 없애고 이 부분 없애고 여기다가 이제 기업 주요 설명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글꼴도 제가 좀 쓰는 있습니다. 조금 역할이 좀 밋밋하죠? 밋밋하기 때문에 한번 약간의 모양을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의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머리를 치고 그래서 약간의 모양 그래서 그렇죠. 자, 어디 이렇게 넣어보시고 이걸 조금 내려. 자, 이렇게 모양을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여기에다가 조금 테두리를 하나 줘주면 좋겠죠? 테두리를 제가 한번 삽입해서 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왼쪽 사슬을 줄여서 이 상태에서 이 부분 가운데 정렬 한번 해볼게요. 맞춤으로 중간 정렬. 자, 가운데 맞춤하고 테두리를 없애고 이 부분 없애고 여기다가 이제 기업 주요 연혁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글꼴도 제가 주로 쓰는 있습니다. 조금 요 각이 좀 밋밋하죠? 밋밋하기 때문에 한번 약간의 모양을 한번 넣어볼게요. 약간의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머리를 치고 그래서 약간의 모양 그래서 회전 좌우 대칭 이렇게 넣어보시고 이 부분을 조금 내려보고, 자, 이렇게 모양을 넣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쪽에 이 날개 부분 원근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 색상보다 조금 진하게 한번 채워볼게요. 좀 진하게 채우시면 좀 원근감이 들어갔죠. 이런 형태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왼쪽과 오른쪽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형태로 우리가 좀 시각화된 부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사를 하시고, 자, 이것을 왼쪽에 두고요. 이렇게 복사를 했습니다. 쪽에 이 날개 부분 원근감을 주기 위해서 두 개 선택하시고 이 색상보다 조금 진하게 한번 채워볼게요. 좀 진하게 채우시면 좀 원근감이 들어갔죠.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죠. 자, 왼쪽과 오른쪽 어떠신가요? 자, 이렇게 형태로 우리가 좀 시각화된 부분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자, 왼쪽 부분을 오른쪽으로 옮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례 2 이렇게 만들게요. 자, 우리가 이제 연혁을 만든다는 거는 이런 형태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다, 우리가 이제 기업을 운영해 왔다라는 걸 보여주죠. 자, 기업은 그 운영 결과가 어떤 매출이라든가 숫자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연혁을 가져온 것이 우리 기업의 성장을 위해서 도움이 됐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연혁과 매출액, 어떤 성장을 가지고 있는 매출액을 같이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차트를 한번 만들려면 삽입에서 차트, 그 다음에 일단 기본적인 세로막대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데이터는 제가 임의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2015년에 쓰겠습니다. 15년, 2015년.
그다음에 뭐 50억, 뭐 5억 정도 합시다. 20, 하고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대략 만들어졌으니까 우리가 요 똑같은 도형 가지고 도형에 채워볼게요. 채워보려면 이 부분을 일단 복사를 해서 붙여서 오른쪽에 놓고 우리가 만드는 차트는 요 안에 들어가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자, 일단 제목 없애고요. 이쪽 축, 그 다음에 눈금선, 굳이 여기서는 발표자료에서는 굳이 저런 것들은 필요 없고요. 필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바꾸고, 자, 막대 한번 수정해 볼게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데이터 계열 서식 누르시면 여기 간격 너비가 있어요. 이 간격 너비에서 우리가 비율을 조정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200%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200%다 라고 한다면 그 범위는 이 막대의 두께, 이 막대의 두께 두 배가 이 가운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상적으로 막대를 크기를 두껍게 하려면 이 부분이 100% 이내가 돼야 돼요. 그래서 100% 잡아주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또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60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고 전체적으로 글꼴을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꾸시고 그 다음에 단위 부분을 넣어야 되겠네요. 단위. 자, 단위 부분을 넣어서 여기다 복사를 하나 해서 이제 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이런 형태로 보여지면 되겠죠. 자, 좀 내리고 그 다음에 색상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색상을 이 채우기에서 저는 주로 주황색 계열 이런 걸 좀 많이 쓰는데 이런 형태로 한번 바꿔서 입력을 해보면, 자, 우리가 이런 연혁별로 이제 주요 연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매출액은 어떻게 변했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여기에 좀 밋밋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 텍스트를 한 몇 개 좀 집어넣어도 좋아요. 자, 우리가 여기 좀 낮게 있는데요. 여기 낮게 부분에 또 의심이 들게 돼요. 상대방들은 아, 저게 왜 낮지? 이렇게 의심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이유를 써주는 겁니다. 미리. 자, 코로나 19로 인한 출 규제 발생. 그래서 뭐 22년 이런 식으로 이슈들을 이제 써주는 거죠. 써주는 거고, 그다음에 지속적인 뭐 성장 추세 뭐 이렇게 뭐 설립 이후 이런 형태로 우리가 조금 상대방이 이 내용을 보시고 상대방이 관심이 있어 할 만한 내용들을 이렇게 텍스트로 기입을 해주시면 좋죠. 키워드들을. 자, 이런 형태로 만들면 우리가 연혁과 연혁에 따른 어떤 매출 추이, 성장 이 부분을 같이, 제목을 좀 바꿔야겠네요. 같이 보실 수가 있어요. 매출의 변화 해도 되고, 이런 형태로 가도 되고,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한번 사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해보시고 여기에서 이걸 제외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복사를 한번 해서 이번에는 어떤 사례냐면 우리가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연혁과 매출 이것을 같이 이제 따로따로 해서 한 장표, 물론 한 장표 표현을 했어요. 한 장표 표현을 했지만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뭐 어떤 자료를 두 가지를 보고 상대방이 알아서 혼합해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아예 그냥 우리가 이번에는 혼합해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복사해 왔는데요. 일단은 전체적인 윤곽을 이렇게 만든 것을 우리가 키워볼게요. 하나로 만들 건데요, 이번에는. 자, 하나로 이런 형태로 만들 겁니다. 자, 만들 건데, 자, 이 부분을 제가 조금 길게 그리고 이 부분을 좀 선차트로 바꿀 거예요. 선차트로. 선 차트로 여기서 꺾은 선, 네, 이 선 차트로 바꿔보겠습니다. 점선 있는 것으로 바꿀까요? 이렇게 선 차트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데이터 웹을 서식해서 이제 위쪽으로 바꾸고 이 선을 이렇게 실선에서 이렇게 도시 부분을 이제 여기서 동그란 거에 지우기는 없음으로 하고 실선은 표시는 정해야겠네요. 여기 흰색으로 하고 실선은 제가 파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두께도 조금 올릴게요. 자, 어떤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고요. 자, 이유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줄여서 이 정도 이렇게 만들게요. 그래서 작게 작게 이런 형태로 만들고 선을 하나 입혀보겠습니다. 선을 이런 형태로 선을 하나 입혀보면 이 선은 이제 회색으로 할게요. 점선을 좀 주면 좋겠네요. 점선으로. 자, 이번 숫자는 좀 내리는 게 낫겠습니다. 아래쪽으로 가보시고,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옆에 보시면 출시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걸 가지고 2010, 2016년도 이렇게 출시했죠. 2016년도 이렇게 11월이죠. 11월 날 이렇게 출시했습니다. 이런 형태로 우리가 출시해서 이제 2018년도 이런 형태로 이렇게 출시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2022년은 반대쪽으로 하겠네요. 반대쪽으로 이런 형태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2022년 이것도 추시. 그래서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이것도 나올까요? 2023년도 얘는 B2B 제품을 네, 여기다가 2018, 15년도 여기다 이렇게 바꿔주겠죠. 없애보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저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조금만 했는데, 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하나하나 클릭을 해서 데이터 개별 서식에서 얘는 위쪽으로, 이 부분은 또 글씨가 겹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또 위쪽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위쪽으로. 자, 이런 것도 바꾸시면 어떠신가요? 하나의 우리가 장표에서 그렇게 연혁과 연혁을 통해서 예를 들어 B 제품의 출시가 이때 됐는데 그걸로 인해서 24억이나 매출을 달성했구나 라는 것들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좀 우리 기업의 어떤 성장에 대한 부분들, 그것들을 이제 잘 볼 수 있는 기업 주요 연혁을 이제 나타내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사례 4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례 4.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러한 어떤 그 주요 연혁 부분을 이렇게 그 각각의 어떤 선의 어떤 매출액에 대한 이런 흐름의 선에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우에다가 보여주고 밑에는 이렇게 주요 이슈만 보여주는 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차트를 조금 줄여 볼게요. 이렇게 줄여서 그룹을 져서 보겠습니다. 자, 그룹을 이렇게 져가지고 내려볼게요. 이렇게 좀 내린 상태에서 이 위에다가 이제 연혁을 만들 건데요. 자, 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면은, 자, 이 상태에서 기존에 만들었던 걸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가져오고요. 자, 이 부분을 여기서 이 화살표만 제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를 복사를 하나 해서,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1.23년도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실게요. 다시 크기를 조금 작게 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하시고 이 부분 여기를 다시 그룹을 해제하고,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만 다시 한 번 더 해제를 해드릴게요. 그룹 해제할 때는 컨트롤 시프트 G를 누르시면 됩니다. 개별로 이런 형태로 해서 여기 밑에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런 형태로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형태로 하고 우리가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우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사해서 주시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하나의 묶음으로 해서 컨트롤 G를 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우리가, 자, 이렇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해서 내용 입력하고요. 자, 이제 출시. 또 마찬가지. 자, 이 부분도 눌러요. 그렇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필요 없겠죠. 이 부분 지워줄게요.
이 부분은 이 연혁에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고 사회적 이슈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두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빨간색 정도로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다음에 뭐 이슈 하나 더 넣어볼까요? 자, 뭐 이쯤에 이때 갑자기 올라간 이 부분, 자, 줄 규제가 금리 인하 이런 형태로 우리가 잡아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 4가지 정도의 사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발표 자료에 그 스타일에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이 템플릿은 제가 공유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